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도자를 주신 이유는 대표성입니다. 왕도, 우리나라 지금 대통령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이래라 저래라는 그런 말은 안 할지라도 나라를 역사적으로 비추어 봐서 나라의 역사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운행하셨는지를 깨달아 알 수 있게 하시고, 이 나라를 자기가 전에 대통령이 되기 전보다 대통령이 되고 나서 더 큰 사랑을 가지고 이 나라를 사랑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걸 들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대통령이 취임하는 날에 마른 하늘에 하늘에 무지개가 떴어요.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사인인 것이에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나라 지킵니다. 대통령 지키십니다. 각부 장관들 지키셔요. 백성들, 여기 백성 얘기 나오잖아. 그 백성들에게 말씀했으나 그 무지개는 그냥 거기에 모인 사람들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영상을 통해 다 저도 봤어요. 캡처해 놨어요. 말씀하신 얘들아, 무지개라는 건 말이야, 비온 뒤에 생기는 것이 무지개가 아니겠냐. 다 그렇게 알죠. 여러분, 하나님은 초자연적으로 역사합니다. 우리의 인간의 생각대로만 하니까 마른 하늘에, 쨍쨍한 마른 하늘에 무지개를 다 하나님이 언약, 그래 알았다. 대한민국 대통령 그리고 백성들 거기 뭐 언약을 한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할까? 므낫세와 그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듣지 아니하고, 인간은 어리석어서 왕도 그렇고 대통령도 그렇고 백성들도 그렇고 하나님이 말씀할 때 안 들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듣지 말아야 될 말, 잘못된 지도자의 거짓된 말을 속아서 그것을 믿고 따르다가 나라 자체가 멸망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여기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므낫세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다음에 읽어볼게요. 이렇게 나옵니다.
십 절 이후에 나오죠. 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러니까 앗수르 왕이 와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것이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기록합니까? 그것을 앗수르가 와서 쳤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앗수르 왕이 와서 쳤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역사 속에 개입하십니다. 우리나라도요. 조금 우리나라가 정말 기독교가 깨어있지 않고 나라 사랑을 멈추고 개인적인 욕구와 욕망으로 치 달려갔으면 우리나라는 완전히 공산주의 세계로 쑥 들어가서 이제 다시는 자유가 없고 우리 자유로운 물질을 모을 수가 없고 완전히 다 빼앗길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들어갈 뻔한 거예요. 그런데 다행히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에 그 다음번에 나오겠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허락하신 이유는 그 다음에 읽을게요. 자, 여기 있습니다. 그들이 므낫세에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로 끌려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환난 당했어요. 나라가 깨어졌어요. 없어졌어요. 그리고 고통이 시작됐어요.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 말에 직접 금방 또는 환난을 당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환난은 우리 지금 마지막, 제가 지금 설교도 끝이 아닌데 지금 끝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징계라는 것, 그리고 다른 나라의 강한 힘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고 어떻게 해요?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어려운 고난이 올 때, 그리고 환난을 당했을 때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아닌지, 하나님의 막으심이 아닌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은 우리를 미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를 버리시게 함이 아니라 어느 한때에 환난과 고난과 시련과 역경과 질병과 어두움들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이 누군가를 깨달을 수 있도록 그 모든 사건들을 하나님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통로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도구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깨닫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 그대로요. 모든 일을 합력하여 뭘 이루신다?
그때 선이라는 말이 성경에 나중에 이, 이거 구약 성경에는 토브라 그래. 토브. 하나님이 선을 이루신다는 것은 우리 인간의 잘못된 계획과 우리의 죄된 생활과 어두운 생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 일들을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개입하셔서 어떻게 해요? 거기로부터 건져 나오고 구원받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하나님의 계기로 삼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우신 겁니까? 그래서 이 사건이 므낫세 왕이 눈이 열어져 버린 거예요. 므낫세 왕이 깨닫게 된 거예요. 백성들 다 이제 돌아가자. 그리고 어떻게 해요? 여기서 보면 크게 겸손하, 따라합시다. 크게 겸손하여. 우리 오전 시간에 인간의 존재라는 게 하나님을 이렇게 높여야 돼. 이게 바라크예요. 우리 육체와 함께 우리의 영과 혼이 하나님을 지극히 높이는 것이 그 겸손이에요. 크게 겸손했다는 것은 므낫세 왕이 이전에는, 제가 여러분 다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므낫세 왕이 얼마나 악한 왕인가 하면 히스기야 왕 때, 여러분 히스기야 잘 알잖아요. 히스기야 왕. 그때 히스기야 왕 때 산에 제단들을 세워놓고 하나님이 아닌 바알이나 우상이나 힌놈이나 뭐 여러 가지 말할 수 없는 우상들, 태양신이나 이걸 다 세워놨는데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씩 하나씩 다 멸해버린 거야. 바알, 아세라 다 성전 안에 들어왔던 거 다 척결해버리고 다 깨끗하게 만들었어요. 거룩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그의 아들 므낫세가 오더니 산당에 다시 올라가서 무너진 산당들을 다시 세우고 그 산당에 바알을 세워놓고 아세라상을 세워놓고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자기 아들을 막 불에 지나가게 하고 못된 악이란 악을 다 한 거예요. 이 므낫세가. 하나님이 얼마나 진노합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미워합니까? 하나님이 가만두시는 분이 아니시거든요. 오래 참으시기는 하지만 그래서 그를 벌하시기 위해서 바벨론으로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와서 아주 초전 박살내고 왕과 함께 다 끌려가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돌아보니까 아버지 히스기야가 나라를 이렇게만 내가 망쳤고 그걸 깨닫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이제 그 다음 말씀을 보면 여러분 이해됩니다.
환난을 당하였을 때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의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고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제목이 그랬잖아. 환난 중에도 기도하라. 한번 따라합시다. 환난 중에도 기도하라. 환난 때문에 몸부림칠 수 있어요. 괴로워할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어요. 그런데 그 환난 가운데 반드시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해요. 부르짖어야 된다. 그리고 성경에는 분명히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라는 말이 나와. 여기에 왜 그랬을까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시에요. 그런 역사를 통해서 아브라함 때부터 역사해가지고 한 번도 끊임없이 역사의 역사를 진행해 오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지금 시월 달까지 와서 지금 십일월 첫째 주잖아요. 여러분 일 년 동안 좋든지 좋지 않든지 어떤 역사를 우리가 지나왔어요. 그것을 인정할 줄 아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지나왔어요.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선포합니다. 비록 므낫세가 악하여서 앗수르 그 땅에 바벨론에 끌려갔지만 그 땅에서 하나님 떠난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도 계속 그래 너 이렇게 됐잖아. 돌아봐. 한번 역사를 돌아봐. 너희 조상을 봐. 하나님 계시잖아. 그러니까 그때에 끌려가서 그 환난의 고통과 고난 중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거예요. 놀라운 거죠. 여러분 므낫세를 바라볼 때 므낫세는 악한 왕이다. 더러운 왕이다. 나쁜 왕이다. 이것만 바라보면 안 됩니다. 하나님 그것만 바라보지 않으셔요. 그럴 때라도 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잘못했어요. 돌아갈게요. 라고 말할 때 하나님 그걸 붙는다는 거예요. 이건 오늘 말씀이 그거예요. 저는 그걸 깨달아요. 그 통곡하는 거예요. 참 난 못된 인간이다. 난 못, 못된 목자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소원대로 하고 싶은 거야. 주님 앞에 묻지도 않고. 그럴 때가 얼마나 많았어요. 그렇게 행동할 때가 얼마나 많았어요. 그럴지라도 잠시 거기에 빠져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그 가운데 있어서 무엇이 잘못됐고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길로 가야 되고 어떻게 하나님 그런 거를 그 마음을 주어서 하나님 어떻게 잘못된 것을 하나님께 구하도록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심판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매만 때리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고난만 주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반드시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고난의 때에 고난을 받고 환난을 받고 시련을 받지만 하나님의 때에는 앗수르도 꺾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리신 채찍조차도 끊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맞은 자리를 싸매시고 상처난 자를 다시 살이 돋아나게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전에 깨닫지 못했던 은혜를 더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같이 읽읍시다. 십삼 절 천천히 읽읍시다. 십삼 절 시작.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 알았더라. 알았다는 말은 깨달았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두 가지 단어를 생각, 다시라는 말을 기억하십시오. 다시. 여러분 회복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회복이, 회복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이 만일 우리의 죄된 것과 우리의 잘못된 판단과 우리의 잘못된 상태만 그것만 추적한다면 우리는 회복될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따라합시다. 기도하면, 간구하면, 구하면 반드시 들으신다. 하나님이 원하는 거는 기도하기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 원하는 거예요. 안 되면 마음으로라도 소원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 나 그래요. 기도할 수 없어요. 말이 안 나와요. 답답해요. 마음으로라도 주님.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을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어떻게 해요? 다시 하나님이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 여러분 그냥 다시라는 게 그냥 다시 새로워진 것만 해도 감사한 거 아니에요? 돌아 깨닫는 것만 해도 은혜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어떻게 해요? 므낫세 왕으로 하여금 악한 왕이었지만 그 잘못된 걸 깨닫고 이제는 네가 잘못된 왕으로서의 끝내버리지 말고 회개하고 이제부터는 선한 왕, 착한 왕, 좋은 왕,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왕으로 끝을 내야 되지 않겠냐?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그를 왕위에 세워주시는 거예요. 와, 하나님 너무 좋으시다. 옆 사람에게 이렇게 축복합시다. 하나님. 아, 웃으면서 지금 너무 무섭게 합니까? 그렇게 하지 말자 그랬는데 다시 합시다. 하나님 너무 좋으신 하나님이시다. 아이, 나 같으면 벌써 죽었습니다. 그거는. 나 같으면 못 살아남습니다. 그거는 끝났지. 근데 하나님 그 사람 같지 않은 분이 하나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끝까지. 돌아와서 이제는 왕위에 가서 막 울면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내가 그랬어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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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했어요. 산당 내가 세웠어요. 하나 이, 이 무지몽매한 인간이 이거.
그리고 나고 그 다음에 따라합시다. 그제서야. 이게 진짜 은혜되는 말이에요. 여러분, 인간은요 얼마나 교만한가 하면 하나님이 깨닫게 할 때까지 절대 못 깨닫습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못 깨닫습니다. 여러분, 깨닫는 것이 은혜야. 깨닫게 하는 것이 은혜라고. 무릎을 어느 때 쳐지는지 안 돼. 이게 저절로 이렇게 탁 깨닫게 할 때 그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막 걸어가. 아이고, 이걸 몰랐네요. 이게 어떻게 하면 가다가도 탁 깨닫는 게 딱, 아이고. 아, 줄 몰랐습니다. <laughs> 이게 저절로 되는 거예요. 뭐 누가 뭐 가르쳐줘서 뭐 성경 공부를 많이 하고 뭐, 시, 뭐 기도를 막 여럴 때 막 사십, 아, 그거 아니라니까. 길을 가는데, 우연히 길 가는데, 아, 그냥 우연히 직장에서 일하는데, 아, 밥 먹다가, 아이고, 얘기 몇 번, 아, 갑자기 다 무릎을 쳐. 아, 그거였네. 이, 이게 뭐야. 이게, 이 므낫세 그랬다는. 그제서야 내가 왕이 다시 됐어. 백성들이 옛날에 과거의 므낫세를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과거의 악한 왕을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우상 섬겼네. 아, 저 나쁜 왕. 이걸 생각하는 게 므낫세 왕. 어쩌면 저렇게 변화가 될 수가 있어. 얼마나 인자해. 얼마나 사랑이 많아. 하나님 얼마나 사랑해. 이야, 왕조 므낫세. 얼마 동안. 그제, 그제서야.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그제서야 하나님을 바르게 깨달았더라. 여러분, 아는 거는 지식으로 아는 게 있고 영적인 아는 게 있어요. 영적으로 아는 역사가 힘입니다. 능력입니다. 역사입니다. 그렇게 될 때, 그거 믿어질 때 내가 그를 주로 믿습니다. 믿음대로 되기 원합니다라고 고백 한마디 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그건 나의 힘이 아니니까, 나의 뜻이 아니니까, 주님이 깨닫게 하셨으니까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제부터 우리는 십일월 한 달 내내 그냥 막 의식적으로만 살지 마시고, 혹시 내가 지나가다가 아싸 할렐루야 이런 역사가 오지 않을까 하면 기대하면서 걸어가도 밥을 먹어도 대화를 항상 은혜 속에 살면서 감사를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